요중에 뭐 있는데 어, 뭐 해볼 어렵나? 요, 요런 거 간단하잖아, 그치? 밑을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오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 그래서 계산하면 뭐가 돼? 오에 이거 두 개 곱하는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거 곱하면 되는 거니까 지수끼리. 그래서 요거는 곱하기니까 더해야 되지? 그러면 더하면 오, 일 제곱, 삼분의 사 빼기 삼분의 일 하면 삼분의, 삼분의 삼이니까 일이 되겠지. 그래서 오 이렇게 되는 거야. 밑에 거 분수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요거, 요런 거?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제곱. 뭐 이게 음수가 있고 뭐 분수가 있다고 해서 쫄 필요 없이 그냥 하던 대로 계산하면 돼. 이렇게 오분의 팔 이렇게. 그러면은 오, 삼, 십오, 이, 사, 팔. 그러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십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마이너스니까 역수에서 이의 십이 제곱 이렇게 쓰면 된다. 응? 뭐 사천구십육 이렇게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다음 거 보면요. 자, 여기 있는데 뭐 간단히 하시오 이렇게 있거든? 이건 세제곱근이면 제곱, 세제곱근이 제곱근이니까 여섯 제곱근으로 맞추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여섯 제곱근 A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여섯 제곱근 A의 제곱. 여기다 이 곱하고 여기다 이 곱한 거 지수에다가 요거는 여섯 제곱근 A의 오 제곱 이렇게 쓰면 끝. 어? 난 이거 지수로 쓰고 싶어. 그럼 A의 육분의 오 제곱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 음, 괜찮아. 뭘로 써든 상관없어. 다음 요 밑에 거. 밑에 거 뭐 파이 들어가 막 있지? 막 이렇게 있어. 근데 뭐 곱하기는 다 더하는 거잖아. 어, 지수끼리 다 더하면 루트 삼 더하기 일 빼기 루트 삼 파이 더하기 이 빼기 파이. 그래서 샥, 샥, 샥 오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간단하지 뭐. 지수 법칙대로 계산만 하면 돼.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필수 예제 보면 지수의 확장 문제 보면 계산하는 게 있어. 계산하는 게. 요거 볼까요? 얘는 밑이 지금 사고 이십사고 십팔이니까 뭐 하나도 맞는 게 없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각각 소인수분해를 해준다. 밑을 소인수분해하면 얘는 이의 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고요. 얘는 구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 소인수분해는 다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지수법칙으로 다 각각 붙이면 이의 삼분의 사 제곱 나누기 얘는 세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을 곱하면 그냥 일이잖아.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요거는 이의 삼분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삼분의 사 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밑이 같은 것끼리만 계산하면 되니까 이의 삼분의 사 제곱에서 나누기니까 빼기잖아, 지수는. 빼면 빼기 일. 곱하기니까 더하기 삼분의 이 이렇게. 그 다음 밑이 삼인 놈은 나누기부터 시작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맞지? 그 다음 여기 플러스 삼분의 사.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삼분의 육 빼기 일이니까 이 빼기니까 그냥 이의 일 제곱. 맞지요?
네.
요거는 삼분의 삼이니까 삼의 일 제곱. 그래서 얘는 육 이렇게 나오게 된다. 됐습니까?
네.
자, 다음 이 번. 이 번도 뭐 쫄 필요 없이 그냥 하는 대로 하면 돼. 계산하면 뭐야 얘는. 백이십오분의 이십칠에 이거 곱하면 이렇게 약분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인가?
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오분의 이십칠에 이분의 일 제곱인데 여긴 지수가 똑같아. 그치?
네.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차이인데 이 똑같이 이분의 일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 어떻게? 이거 마이너스 일 제곱만 먼저 얘를 계산해 주는 거야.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는 이십칠 분의 백이십오 맞아요?
이십칠 분의 네.
그럼 이제 이분의 일 제곱 됐지?
네.
그래서 곱하기 그냥 오분의 이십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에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A의 n제곱, B의 n제곱은 A, B의 n제곱 이거니까 어, 지수가 똑같을 때는 지수를 묶는 거지. 그래서 안에 것끼리 먼저 곱해도 된다. 예, 하면 이십오고요. 여기 약분하면 어? 이십오네? 이십오는 오의 제곱, 이분의 일 제곱, 얘는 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됐죠? 자, 다음 요거. 요것도 각각 지수 각각.
네.
요렇게 하면 뭐야?
오의 이.
오의 이 제곱 나누기 이거 하면 이의
이. 루트
어, 루트 십이잖아. 루트 십이 곱하면 그래서 이 루트 삼 곱하기 얘는 이의
이 루트
이 루트 삼, 이의 제곱에 루트 삼 제곱이니까 맞아요?
네.
나누기 곱하기니까 없어지네.
네.
얘는 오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넘어갔어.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거듭제곱근 할 때는 거듭제곱근 맞춰가지고 계산하고 막 이랬잖아. 이제는 우리 이제 이 거듭제곱근을 지수로 표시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지수로 나타내는 거야. 봐봐. 얘는 이의 루트 하나 있지, 루트 하나.
네.
루트니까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루트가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네.
제곱하면 이 되는 거니까. 제곱. 사는 세제곱근의 제곱근이니까 여섯 제곱근이지. 그러니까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네.
짠. 팔은 네 제곱근하고 제곱근 있지.
네.
팔은 팔분의 일 제곱. 맞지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이의 이게 이의 제곱이잖아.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삼분의 일 제곱, 이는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팔분의 삼 제곱. 맞아요?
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면 이의 이분의 일, 삼분의 일, 팔분의 삼 더해야 되니까 통분하면 이십사로 통분해야 돼. 이십사. 이십사분의 요거는 십이, 요거는 팔, 요거는 구. 그래서 얘는 이의 이십사분의 이십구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래서 K의 값은 이십사분의 이십구.
됐죠?
네.
자, 다음 요거 A의 이분의 일 제곱. 얘는 A의 몇 제곱이게?
사분의
그치. 거듭제곱근 두 개가 없으니까 제곱근, 제곱근, 네 제곱근이지? 그러니까 사분의 일 제곱.
팔분의 팔분의 일.
얘는 그치. 제곱근, 제곱근, 제곱근 세 개 겹쳐져 있지? 팔분의 일 제곱. 곱하기 얘는 A의
팔분의 일.
팔분의 일 제곱. 맞아요?
네.
그래서 요거 더하면 사분의 일.
사분의
그 사분의 일과 얘랑 더하면 또 이분의 일. 또 얘랑 더하면 그래서 A 제곱.
일.
K는 일. 이렇게 나오게 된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얼마나 잘하는지. 다 그거야. 자, 그 다음 넘어갔어. 자, 이의 육 제곱이 A고 삼의 오 제곱이 B인데 이거를 A, B를 이용해서 나타내래. 어?
네.
어, 이 육 제곱? 얘는 근데 이의 십일 제곱 곱하기 삼의 십일 제곱 맞아요?
네.
이의 십일 제곱이고 삼의 십일 제곱이야 얘는. 근데 이걸로 나타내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의 육 제곱이랑 A 이거 여기를 양변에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해줍니다. 육분의 일 제곱하면 이가 A의 육분의 일 제곱이다라는 거 나올 수 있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변에 오분의 일 제곱 해주면 삼이 B의 오분의 일 제곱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네.
그럼 A 대신에 이 대신에 요거 넣고 삼 대신에 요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집어넣으면 A의 육분의 십일 제곱이 되는 거고, 요거는 B의
아, 아, 십일.
오분의 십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요 안에 삼 대신에 얘가 들어간 거지요?
네.
들어가서 십일 제곱 해주면 오십 이렇게 되겠지. 십팔의 오 제곱도 마찬가지야. 십팔의, 십팔의 오 제곱도 십팔은
네. 아,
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의 오 제곱 이렇게 됩니까?
네.
그러니까 요거는 이의 오 제곱, 삼의 십 제곱 이렇게 되지.
아, 네.
이 대신에 넣는 거야. 이 대신에 넣으면 A의 육분의 오 제곱 곱하기 B의 오분의 십 제곱. 어? 자, 예쁜데. 그래서 얘는 오 제곱이랑 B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 요런 것들이 이제 잘 써먹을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아, 이거를 어떻게 때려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 아, 이라는 놈을 A의 거듭제곱으로, 분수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서 그 숫자 대신에 넣어주면 된다라는 거. 됐습니다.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지? 음. 자, 다음 곱셈 공식. A 더하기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이걸로 나누래. 그럼 이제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해줘야 돼. 얘를 인수분해 어떻게 해주냐면 A의 삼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 더하기 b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 맞습니까?
네.
그럼 요거는 이제 인수분해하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니까 여기는 a의 삼분의 일 더하기 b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네.
자, 뒤에 거는 요거 두 개 곱, 요거, 요거 제곱하면 a의 삼분의 이 제곱 들어가고 마이너스 두 개 곱한 거 a의 삼분의 일, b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얘 제곱한 거 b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
네. 어,
어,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래서 요거를 얘로 나누래. 그럼 나누면 이렇게 이거지?
네.
얘가 이제 이거 정답이 된다. 지수만 들어갔을 뿐이야. 세제곱 해석랑 똑같은 거야. 음. 자, 이거 합차 공식이네.
네.
얘 제곱, 얘 제곱 빼면 x 이분의 일 제곱, 사분의 일 이거 제곱하면 이분의 일 제곱 되잖아.
네.
빼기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맞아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합차 공식 한 거 요거. 그럼 뒤에 거 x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하면 또 합차 공식이지.
네.
그럼 얘 제곱하면 x, 얘 제곱하면 y의 마이너스 일 제곱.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x 빼기 이렇게 되겠네요. 음. 이 지수는 우리가 항상 다뤄둔 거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아. 단지 이제 요게 이제 생소한 거지. 붙은 거. 자, 그다음 x, x의 이분의 일 제곱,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삼이래. 이거 구하래. 얘를 뭐 하면 이게 나와? 제곱하면 되겠지.
네.
제곱. 얘 제곱하면 뭐야? X 더하기 이에이비 이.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이에이비. 뒤에 거 제곱하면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구. 맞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넘어가면 칠. <clears throat> 됐지? 그 다음 요거를 할 때 요거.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놈들이지 이거. 봐봐, 생각해봐. x, 이거 x 더하기 x분의 일. 이건 x제곱 더하기 이거잖아 이거. 우리 맨날 하던 거 그거야. 이거 변형식 쓰면 되겠지. 변형식 써도 되고 아니면 이거 양변 제곱해도 되고. 양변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거 제곱하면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십구. 넘어가서 빼면 이건 사십칠. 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거는 뭐냐면 x의 이분의 일의 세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 맞지요?
네.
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이거. 이거 변형식 뭐였지?
S 플러스 x분의 일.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x 더하기 x분의 일 맞아요?
네.
요거를 지수로 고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x의 마이너스 삼 제곱, 아, x의 삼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삼 제곱은 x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x 이렇게 되는 거거든?
네.
지수로 바꾸면 역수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것도 똑같은 거예요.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변형식 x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인데 곱하면 어차피 역수니까 이건 똑같은 거지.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와주면 된다. 요 식이야. 요 공식인데 여기 x의 이분의 일이 들어간 거지. 이분의 일이 전부 다. 근데 이분의 일은 이제 여기서 알려줬으니까 넣으면 된다. 삼 세제곱하면 이십칠, 삼, 삼은 구, 는 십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식 여기서도 또 나옵니다. 지수로 알아두셔야 돼요. 세 개 남았네. 세 개. 자, 그 다음 문제. 지수 법칙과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거. 자, 보시면 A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 값을 구하래. 야, 씨. 이거는 뭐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잖아. 그치? 얘는 무식한 문제야. 그래서 뭐하냐면 얘를 세제곱을 해야 돼.
어,
여기 세제곱 있잖아.
네.
세제곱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세제곱 하면은 쉬워져. 왜 쉬워지는지 한번 볼까? A 세제곱 해볼게. 자, 세제곱 하면 얘 세제곱 하면 이고요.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삼 에이 제곱 b 맞아요? 플러스 삼 에이 비 제곱, 삼 에이 비 제곱 뒤에 거 제곱, 그 다음 뒤에 거 세제곱 맞습니까?
네.
그럼 이제 요게 이고 요게 이분의 일이잖아. 더하면 뭐가 돼? 이분의 오 맞아? 그 다음 요거 요거 두 개 계산 가능하지? 계산하면 뭔데?
삼,
이의 삼분의 일 제곱, 그치? 더하면 되니까. 요거는 계산하면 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됩니까? 근데 문제에서 이거 구하라 그랬는데 이게 지금 a 세제곱 한 거잖아. 근데 얘가 뭐지?
A.
a야. 얘가 일로 넘어가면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는 이분의 오 이렇게 됩니까? 이게 a니까?
네.
그럼 이 다 곱하면
네.
마이너스
오호라! 오네. 십.
어,
그래서 얘는 얘를 세제곱을 하면 무식한 문제 같았는데 어 갑자기 세련된 문제로 바뀌었어. 음, 얘를 세제곱하면 여기에 얘 세제곱한 놈인데 요 모양이 이렇게 꼭 나오게 된다. 그래서 요거를 A로 바꿔서 이렇게 넘기면 이 모양하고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돼. 그래서 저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십일 번. A의 이엑스제곱이 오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여기 이엑스제곱을 주고요. 이엑스제곱의 값을 주고요. 여기는 죄다 이엑스제곱이 없어요. 그러면 이엑스제곱을 만들어주면 되겠지. 자, 분수는 분자 분모에 똑같은 걸 곱해도 값이 안 변하거든. 그래서 여기에다가 분자에다가 에이엑스제곱 곱하고요. 분모에도 에이엑스제곱 이렇게 곱합니다. 곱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곱하면 a의 이엑스제곱 이렇게 되고요.
네.
그럼 얘는 역수네. 일. 여기다 곱하면 a의 이엑스제곱 되고요. 곱하면 일. 야! 요거네. 오. 응? 진짜 삼분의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지? 간단하지? 어, 이엑스제곱 만든 거야. 에이엑스제곱, 에이엑스 곱해서. 그럼 얘도 뭐 곱하면 될까? 에이엑스제곱 똑같이 곱하면 되지, 이렇게. 여기는 세제곱이고 여기는 일 차니까 곱하면, 어, 그래. 오, 그래. 일. 좋았어. 이렇게 하면 a의 사엑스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이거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사엑스제곱, 이엑스제곱, 이엑스제곱 얘로 다 만들 수 있는 놈들이지. 그래서 여기다 오 넣으면 오 플러스 일분의 얘는 이거 뭐 한 거?
음, 칠,
제곱한 거. 그래서 얘는 이십오.
이십오,
얘는 이거의 역수.
마이너스 오분의 네.
맞습니까? 아, 분자 분모에 오 곱하면 백이십오 더하기 일. 육이니까 삼십. 맞죠? 그래서 얘는 삼십분의 백이십육인데
네. 이십, 나누고
육으로 되나?
네.
육, 오, 삼십, 육, 이십이, 육, 일. 그래서 정답은 오분의 이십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여기 보면 십삼의 엑스제곱이랑 백십칠의 와이제곱이 주어졌는데 x분의 삼제곱 빼기 y분의 사제곱을 구하래. 어? 야, 여기는 엑스와이 주어져놓고 여기 역수. 그래? 그럼 이렇게 해볼까?
어, 오, 여기 분의 일, 분의 일 나왔지? 근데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네?
네.
그러면 삼의 x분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나?
네.
어, 얘도 백십칠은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지?
네.
삼의 네 제곱인데 양변에 y분의 일 제곱하면 됐죠?
네.
그러면 x분의 삼 오호라, y분의 사 오호라. 빼려면 뭐 해줘야 돼? 지수끼리 빼려면 나눠야 되겠지.
나는,
그래서 이거를 이걸로 나눕니다.
음,
십삼 나누기 백십칠. 이거는 얘를 이걸로 나눴으니까 삼의 x분의 삼에서 지수끼리 이렇게 빼면 되겠지. 나눈 거니까. 이렇게.
네.
그럼 얘는 얼마일까?
음,
구, 삼, 이십칠, 구, 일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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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딱 아홉, 구분의 일. 이렇게 돼요.
음,
그럼 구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이.
아,
됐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지수에, 이 지수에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역수를 걸어, 역수를 걸면 역수를 만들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아.
그래서 오늘 지수가 다 나갔습니다. 어, 해야 될 게 많어.
개념원리 알피엠 라센 다 들어와요?
네.
네. 네? 수요일까지요?
어, 수요일까지면 너무 촉박한가? 힘들어?
아니, 저 몇 문제인지.
<laughs> 확인해 볼게.
알피엠이
개념 원리도 많을 것 같은데.
백십삼 문제고, 라센이
라센도 한
어, 연습 문제, 연습 문제, 여기 실력 업은 우선 안, 하, 안 하고 여기 연습 문제까지만 딱 끝내고 오시면 돼.
네.
백이십오 문제.
아, 대충 한 삼백만 개 풀면
이틀 동안 조금 시험도 끝났는데 힘들 것 같긴 해요. 둘 중에 우선 하나, 하나만 합시다. 개념 원리를 또 다 해야 되잖아. 개념 원리 다 하고 라이트센 다 해오는 걸로.
알피엠 말고.
알피엠은 그 다음 숙제로 내줄게. 로그는 한 번에 다 못 나가거든.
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숙제에 같이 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라이트센하고 그 다음 개념 원리 두 개만 수요일까지 다 풀어오는 걸로.